아, 멧돼지도 목욕을 해야죠. 아, 아, 제목버섯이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아, 제목버섯이군요. 제목버섯입니다. 항암효과도 있는 버섯류는 웬만하면 다 항암효과가 있죠. 저게 무슨 버섯이냐? 덕다리 버섯인가 본데요. 덕다리 버섯. 덕다리 버섯. 아휴, 약용입니다. 약용. 저기 뭐가 보입니다. 노란이. 영지버섯이 아닌가? 에, 영지버섯이 크네요. 커. 야, 영지버섯이 커. 아, 대가 엄청 굵네요. 올해 들어 처음. 조금 더 익어야 되겠구만, 이거. 아, 근데 대가 진짜 탐나는 영지버섯이네. 자, 요거를 여기 작년에 작년에 나왔던 자리 같은데. 천남성도 보이고 독초인 천남성도 보이네요. 우산나물 큽니다. 아, 야, 이 우산나물이 엄청 크네. 이 우산나물은 작을 때 봄에 이렇게 올라올 때 따다가 순 따다가 나물 해 먹으면 됩니다. 아, 엄청 크네. 이거하고 이거하고, 어휴, 야, 새끼하고, 어휴, 이렇게 차이가 나네. 야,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산삼을 발견했습니다. 산삼을. 어린 산삼을 발견했습니다. 요거는 그냥 구경만 하고 갑니다. 구경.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여름에 산행하기에는 엄청 날파리들 때문에 힘드네. 아, 요건 뭐 삼구도 아니고 사구도 아니고 그냥 보고만 가겠습니다. 요건 보고. 아, 돌아가는 길에, 하산길에, 아, 요 삽주락도 보고 가겠습니다. 삽주. 아, 요 삽주는, 아, 옛말에 오랫동안 음용하면 무병장수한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삽주가. 자, 좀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요 위에 여기 이제 봄에 여기 어린 순이 올라올 때, 그때 이제 나물로 무쳐서 먹거나 쌈으로 먹을 수 있죠, 요게. 그리고 이제 옛날 이게 선조들은 이 기근 때 이 또 좋아한 저 삽주 뿌리, 삽주 뿌리도 이제 분말로 만들어 식량 대신 그 구, 구강식품으로 활용했다고 하죠, 이거를. 또 이제 특히 요게 또 여름철에는 <clears throat> 그 이사할 경우에 이제 삽주를 태워서 습기를 없애는 이 또 풍습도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 습을 제거해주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요거를, 아, 요거를 더 설명을 해야 되는데, 뿌리를 좀 설명해야 되는데, 뿌리를 보기 전에, 뿌리를 설명하려면 캐야 되는데, 뿌리를 설명하기 전에 요거 후에 꽃봉오리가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가을에 이제 꽃뿌리가 보통 이제 하얀 꽃, 붉은 꽃 이제 이게 있는데, 붉은 꽃은 좀 보기가 힘들고 하얀 꽃을 많이 본 것 같아요. 꽃 잎사귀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가해로 이 톱니처럼 이렇게 톱니처럼 이렇게 삥 둘러서, 어, 화면 초점이 잘 안 잡히네. 자, 자세히 한번 보시고 뿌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삽주입니다. 삽주. 이 삽주가 <clears throat> 뿌리를 보고 제가 설명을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세부적으로 나누면 이게 뿌리가, 아, 구분을 하자면 백출과 창출로 나눠 있죠. 카메라를 그럼 세워서 뿌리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그 잔뿌리는 제거를 다 해줘야 돼. 잔뿌리는 잔뿌리는 원래 다 제거를 해야 돼. 우리 한번 구분을 해보면 여기서부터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보통 창출이라고 하고, 요 부분은 이제 백출이라고 하는데, 요 백출 경우에는 보통 이제 비장과 위장을 이제 여기 따뜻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저 소화장애가 있을 경우 그 이제 식욕을 북돋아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위 십이지장염이나 뭐 위 십이지장 궤양, 설사 뭐 이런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지럼증이나 그 다음에 이제 기가 허해 가지고 식은땀, 식은땀을 이제 흘리는 경우에도 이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창출, 이 창출은 그 내부적, 신체 내외부적으로 습한 기운을 이제 제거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요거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외부적으로 이제 예를 들면 내, 이제 외부적으로 이제 습한 기운 때문에 전신이 쑤시고 뭐 무겁고 요통, 신경통 뭐 이런데, 그런데 이제 치료하는 작용이 있고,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는 이제 그 소화가 잘 안 된다든가 속이 더부룩한다든가 뭐 쓰리고 붓고 이럴 때, 그런데 이제 이게 좋다고 합니다. 근데 주로 이제 민간에서는 주로 이제 요거 같이 뭐 창출, 백출 뭐 구분해서 하는 것보다 같이, 같이 이제 그 말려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얇게 쓸어서 차루라든가 이제 그 담금주를 담근다든가 그렇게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이, 이쪽 요 창출 부분에 그 습한 기운, 이제 습한 습을 갖다 제거하는, 없애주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거를 이제 그 쌀뜨물에 하루 정도 담갔다가 말려서 이제 그렇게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그 건조한 사람들의 어떤 그 그거를 이제 완화시켜 주기 위해서 이제 그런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거 보통 쌀뜨물에 하루 담갔다가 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뭐, 뭐 그렇게 해도 되고 그냥 해도 뭐 무난할 것 같아요. 자, 이게 설명이 충분치 않아서 일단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영상을. 다음에 한번 준비를 많이 해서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